무리어미 나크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아직 여왕님을 따르지 않는 무리어미들의 대표입니다. 여왕님의 크나큰 힘을 느끼고 군단으로 돌아오고 싶어합니다.
무리 어미들이여, 내 말을 잘 들어라. 너희를 코프룰루 구역 곳곳으로 보내겠다. 가서 내 이름으로 그들의 요새를 불태워라. 그래야 군단의 일원이 될 것이다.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이들이 합류하면 군단은 완전해집니다. 이제 여왕님의 승리가 눈앞입니다.
처음에 전투한 거 빼놓고 나머지는 그냥 애들이 속속 알아서 합류하네요. 이런 식으로 강해지다니.
무리어미들이 테란과 협력하는 걸 싫어합니다.
내 계획을 위해서는 그들이 필요했어.
이젠 필요 없으니 없애도 괜찮겠냐고 물어봅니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 그들을 건들지 말라고. 나의 명령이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뭐지? 방금 그 반응?
뭘 좀 알아냈어?
올란 대령이 지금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하는 중이요.
1시간 남았다고 전해.
그렇게는 안 돼요, 케리건.
지금 상황도 버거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자치령이 우리가 침투한 걸 눈치채면 짐을 이감시키거나 죽일 거요. 당신의 조급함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조금만 참으시오.
우모자 일 이후로 철이 좀 들었군.
저그만 적응할 줄 아는 건 아니요.
좋아. 그 친구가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지.
캠페인을 처음부터 쭉 플레이했을 때 너무 한꺼번에 해서인지 우모자 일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철이 없었던 거까지만 기억하는데 확실히 지금은 철이 들었는데, 케리건과 발레리안이 서로 소통, 교류를 했던 지점이 차행성 마지막 미션 말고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얘긴가?
여긴 정수가 없다. 정수가 없으면 수집할 수 없다.
우리는 여왕님의 명령에 따라 이곳에 왔다. 감히 이 일을 제기하지 마라.
나는 정수를 따른다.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이 밀개한 녀석아.
그래, 와봐라. 오늘 너의 정수를 수집해 주겠다.
그만! 자가라, 내 대신 대답하지 마라. 데아카, 군단의 정수는 수집할 생각 마라.
<laughs> 도시인과 야만인의 딱 그 교류네요. 정형적인 패턴. 캐리건이 레벨업 하진 않았죠. 건드릴 필요 없고, 진화구덩이 에서도 할 일 없고, 바로 그러면 다음 미션으로 들어가 봅시다.
발레리안과 호나에게 연락을 할 시간이야. 짐의 위치를 알아야겠어.
이제 슬슬 짐 레이너가 또 등장할 때가 다가오고 있군요. 군단 숙주 진화 임무. 좋았어. 좋았어.
캐리건, 짐을 찾았어.
어디야?
모로스라는 감옥선에 갇혀있어. 이 함선은 매시간 새로 생성되는 무작위 좌표로 차원 도약을 하오. 함선이 어디로 도약할지 예측할 방법이 없어.
그래도 물자는 보급받을 텐데.
바로 그거요. 내일 아틀라스 기지에서 32분간 머문다고 하오.
아틀라스는 모로스로 급유선을 보낼 겁니다. 급유가 끝나면 또 사라지겠죠. 우리의 동료 토시가 침투를 자청했습니다.
아니, 당신들 일은 끝났어. 나머진 내가 처리하지.
조심하십시오. 이곳에 비하면 뉴폴섬은 유치원이나 다름없으니.
토시가 등장하려고 했다는 거 보면은 처음에 노바가 적이었던 이유가 처음부터 제가 바로 이전 캠페인을 플레이했을 때 아마 토시를 선택했던 것 같네요. 왜냐면은 노바를 선택했는데 방금 같은 대화가 이루어지는 게 이상하니까 선택지에 따라서 어느 정도 스토리의 큰 맥은 변화를 주진 않겠지만, 자잘한 대화, 등장인물 이런 거에는 변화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만들고 나서 한번 확인을 직접 해보고 싶네요. 스토리 라인이 어떤 식으로 갈라지는지, 변화가 있는지. 3편까지 이게 예정돼 있는 만큼 거의 1편 때 선택사항이 3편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게 만드네요. 큰 흐름에는 차이가 없으니 크게 신경은 쓰지 않겠습니다.
진입했다.
당신의 신호가 잘 잡혀. 중요한 전술 정보가 있을 때마다 전달해주겠소. 조심하시오, 캐리건. 레이너 사령관에게 접근 못하도록 아버지께서 이미 만반의 대비를 갖춰놓으셨을 거요.
나에 대한 대비는 못했을 거야.
그런 자만이야말로 스토리를 흥미진진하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죠.
우리는 적응한다. 이 세상은 나의
방금 그건 무슨 소리지?
마음을 비워.
Hello. 와, 벽을 뚫고 서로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복수는 나의.
예, 마음껏 변신할 수 있네. 공중 유닛은 당연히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해도 되겠죠? 이러다 잘못되면은 맹독으로 변신을, 저글링은 워낙 쉽게 죽어버리니까 차라리 맹독으로 애들을 확실히 잡는 게 일단 후반용으로 끌어다 놓고 남겨두고. 오이씨, 이런.
난 군단이다.
Hello.
정복은 계속된다.
아껴야지.
시간이. 이번엔 뭐지?
자치령의 용맹한 병사들이여, 이 함선은 지금 칼날 여왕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겠지.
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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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막. 얼른 점마가 와라. 와우, 이런 식으로. 아니다, 두세 개 만들어서 더 빨리 확장을 하도록 그냥 대놓고 대기를 시키고 애들 여기다 끌어옵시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Hello. 어라, 혼자 오네?
우리는 적응한다.
죽진 않겠지. 이제 두 개 정도면은, 아니다, 세 개까지 하자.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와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좋았어.
대담하게
언제 터졌어? 꼬맹이들이 있는 걸 보면.
말해. 복수는
자, 이런 미니 미션들이 참 재밌어요.
여왕이 듣고
가자. 청소 로봇. 어라? 죄수네.
시간이 되었다. 말해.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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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번엔 뭐지? 우리는 적응한다. 뭐지?
아, 진짜 사거리 하나 끝내주네.
쓴맛을 보여주.
받고 있습니다.
No! 아까운 나의,
복수는 나의 것. 우리에게
아, 히드라 한 마리 잃었잖아. 아깝네.
자, 촉수 애들을, 죄수 애들 벌벌 떨고 있잖아. 연구실 로봇 컨트롤 3으로 해주자고요.
여왕이 말해.
자, 여기쯤이면 애들이 어딘가 등장을 하겠. 오, 이런.
이번엔 뭐지?
아, 2를 누르려고 했는데 1번이 안 눌러져서, 씨.
쓴맛을 보여주마.
아, 아까운 유닛들. 이런.
난 뭐지? 군단이 모두를
아, 점막이 퍼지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여왕 더 해야지.
복수 뭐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캐리건 도약이 있었으면 바로 뛰어넘었을 수 있는 그런 옵션을 열어둔 건가?
대담한
아, 이런 식의 컨트롤 4개가 생겼다. 단축키 이거 절대 못 지킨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오케이, 준비를 해두자고.
이번엔 시간이
공격하겠는데? 나이스.
쓴맛을 보여주.
어라? 그는 자기가 의심받을 줄 몰랐습니다. 아, 역시 이런 Easter egg.
복수는 나의 녀석들이 큰 놈들을 내보내고 있어.
아, 뺏어 먹으면 되잖아. 바보같이. 오케이, 제대로 한번 가자고. 엉망진창이 되겠지만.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오케이, 4번 E F E. 왜 안 뺏어?
뭐지?
아유, 멍청한. 아, 몰라. 아, 안돼. 엉망진창이 됐다. 신경 쓰자. 아니, 신경 쓰지 말자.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 진짜. 75만큼 흡수? 아하, 체력 회복하면 되고.
시간이 돼. 이번엔 뭐지?
케리건, 놈들이 주 차단벽을 봉쇄해서 벽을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오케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군단이여, 이걸 처리하는 동안 날 지켜다오.
또 드래곤볼 한다. 또 드래곤볼.
군단이 여왕님의 부름에 답합니다.
칼날 여왕이 특급 보안구역에 침투하려 한다. 저지해라, 당장!
아, 이럴 필요 없었는데 맹도가 아깝다, 씨.
브라보 전투 개시. 지원 요청 바람.
오케이. 아, 느긋하게 해도 되겠다. 잘 맞겠네, 이 정도 병력이면.
중무장 병력이 접근하오. 조심하시오.
뺏자, 뺏자. 이런.
부하들아, 여왕님을 지켜라.
Nice. Yes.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안 돼. 저것도 뺏자. 토르. 에헤. 제 감염충이 상이다, 사기. 쓸 일이 없었네. 근데 보자. 여기 뭔가 숨어있는 게 있을라나? 얘네 등장하기 위해서 요런 그냥 벽, 막힌 벽 사이에 그냥 대기하고 있었어.
이번엔 뭐지?
불쌍하군요. 자, 얘네들 있지? 변신해주고, 변신.
시간이 되었다.
아, 이거 컨트롤 어떻게 해, 씨.
정복 복수 나의 것이다.
망했다. 일단 맹독을 컨트롤 O 뒤에 빼두고.
뭐지?
자, 가자.
여왕이 듣고 있노라.
그냥 밀고 들어가도 될 거야.
말하라. 여왕
케리건, 호너입니다. 근처 보안구역에 함선의 수감자 명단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보겠습니다.
의 것이다.
아, 아니야. 유령을 뺏으면 되잖아.
우리에게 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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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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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자. 요잉, 요잉. Yes. 응? 얘가 가야 되나?
이번엔 뭐지?
아하.
군단이 시간이 되었다.
갈수록 테란 병력이 되고 있어요. 이런. 시즈 탱크랑 숨는 애들 컨트롤 3. 너무 쉬워지고 있는데요, 이거? 그냥 어택 당해도 계속해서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뭐지? 대담하게.
케리건, 주변에 경비병들이 무척 많소.
이곳에 바이로파지를 심으면 감염된 테란이 적의 방어선을 돌파해줄 거야.
당신에게 맡기겠소.
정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바이로파지는 어떻게 짓는데? 아, 가면 되는구나.
이번엔 뭐지?
어떻게 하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워, 많다. 잠시만. 아, 감염 시켜. 아, 이상한데 뭘 하고 있는 거야. 안 시켜도 됐겠다.
시간이 되었다.
멋진 플레이를 하려고 했는데 그런 컨트롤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헛짓거리만 계속. 에헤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하. 이쪽으로 가자. 감염된 애들은 이렇게 특별히 다른 말을 하는구나. 오케이. 토르를 앞세워서 공격해 들어가자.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아니다, 너는 여기 꼭 들어갈 수 있지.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복수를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되지.
특별히 뺐거나 할 건 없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네가 3번 애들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시간이 되었다.
알아서 죽이겠네요, 뭐. 내 맹독! 이런. 네, 그냥 들어가. 맹독 일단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껴봤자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지금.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왜?
수행할 수 없는 명령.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점막을 퍼뜨릴 수 있었겠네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쓸데없는 짓을 했구나.
쓴맛을 말해.
자, 들어가자. 맹독은 4번이지. 이런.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복은 계속돼.
오, 이거나 먹어라.
시간이 되었다. 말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제가 근데 왜 지금 점막에 집착하고 있지? 점막 필요 없잖아. 처음엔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그냥 천천히 전진하는 맵이다 보니 점막 포기하죠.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왜 했는지 모르겠다.
대담하게.
비밀문서!
이럴 수는 없어. 저 연결장치를 파괴해라. 죄수 수용칸을 버린다.
모두 들었지? 장치를 파괴해라. 죄수들을 버리고 간다.
지나친 게 있었나? 제발 없다고 해줘. 오케이, 다행이다. 아직은 하나밖에 더 없으니까 놓친 거 없는 것 같네요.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복수는 나의 것이니.
연결장치가 많이 손상됐어.
네, 감염충.
케리건, 저 연결장치도 이제 얼마 버티지 못하오.
감염충 다 죽었잖아, 이런.
여왕이 듣고 있노.
케리건, 네가 이곳을 찾아올 정도로 멍청한 줄은 몰랐다. 이제 거기 있는 용감한 사람들이 네 덕분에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지금 뭐라는 거야?
저들은 모두 영웅이다. 네 놈을 없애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놓을 준비가 돼 있지. 제임스 레이너와 함께 타버려라.
케리건, 함교쪽이 지금 막 폭발했어. 모로스가 산산조각 나고 있어. 짐을 구하시오. 시간이 없어.
아, 이럴 수가. 이런 식으로 나눠지네.
이번엔 뭐지? 말해. 쓴맛을 보여.
아, 감염충이 있었어야 되네. 아, 한 마리밖에 없잖아.
여왕이 듣고 있노라.
병력이 많을수록 시간은 빨리 지나갈 수 있, 캐리건 혼자서 다 깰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지만 문제는 가지고 있는 병력이 얼마나 빨리 적을 처치할 수 있나.
뭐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아, 감염충 아쉽네.
절대로 조용해! 도망쳐!
뭐지?
어우, 잘못 때릴 뻔했다.
말해.
어디로 가죠? 함선 연면이 통째로 날아갔어요.
이제 그만! 저 문을 파괴해야 해. 나의 것이.
여기는 뭐가 있는, 아무것도 없구나.
시간이 되었다. 뭐지?
계속해서 이렇게 증원군이 알아서 오면은 난이도는
구역적으로 가라! 어서!
여긴 죄수 수용칸이에요. 구명정이 어디 있겠어요?
대담하게.
격리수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보안수 검사를 거부했습니다.
정복은
이렇게 그냥 죽을 수는 없지.
왕이 듣고 있노라.
아, Q가 아니었나? Sniping이 뭐였지?
뭐지?
그러게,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어디서 유령? 여기서 R 이런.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 비밀문서 어디 있니?
나는 군단이 모두를 정복.
어딘가 있을 텐데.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해.
어서 서둘러!
도망치네. 이런.
저그가 따라오고 있어!
여기 있다.
테란 함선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여왕님.
딱 봐도 비밀 문서다.
나의 것 뭐지?
Yes!
여왕이 그 오너 명단을 손에 넣었다.
좋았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케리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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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는 군단. 말해. 시간이 되었다.
우릴 지어보내줘, 이 망할 놈들아!
마음을 비워. 복수는 나의 것이다. 뭐.
깼다.
신속히 처치하십시오. 테란 함선이 폭발하려고 합니다.
오. 오케이. 감염충이잖아.
좋아. 어차피 죽을 거라면 이 괴물 참놈들이랑 함께 죽는 거야!
감염충 뺏을 거. 에이. 증원군이 오지 않았으면 약간 어려웠을 텐데 그냥 마지막에 울트라 막 들어오고 씨.
자가라, 거대 괴수로 이쪽 구역을 안정시켜.
안정시켰습니다.
기다려, 짐. 거의 다 왔어.
사라? 안 돼.
당신을 구해야만 했어.
무슨 짓을 한 거야?
방법이 없었어.
그럼 피닉스는, 당신이 학살한 수백만 명은!
당신 칼날 여왕을 죽이겠다고 했지. 날 믿어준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어. 아직도 날 믿어?
사랑의 짐. 그것만은 잊지 마.
우린 끝났어.
아따, 와, oh my, 아, 저런, 저런. 이런 식으로 가는군요. 이런 식으로 갈 줄이야. 아, 참 씁쓸하군요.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되나. 피닉스를 거론해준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피닉스도 거론해주고 그때 얘기했던 칼날 여왕을 죽이겠다고 말했던 것도 거론해주고 과거에 있었던 내용들을 언급해주는 게 연결성을 확보해주는 좋은 스토리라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겐 상당히 좋은 내용이었던 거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짐과 캐리건이라.